안녕하세요. 안성댁입니다. 토지를 사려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혹시 전원주택을 지으려고 하시나요? 그럼 안성시 공도 대림동산은 어떠신가요? 구획이 잘 되어 있는 대림동산은 전원주택 다가구 다세대 건물을 짓기에 딱 좋답니다. 제1종 전용 주거지역, 면적은 929제곱미터 281평 정도고요. 토지 모형은 삼각형 모형으로 도로에 접해 있답니다. 코너자리 우리 토지로 전원주택 지어보시면 어떠시겠어요? 안성토지는 토지 가격이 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고요. 안성에는 많은 발전 이슈가 있습니다. 특히나 공도 대림동산은 토지가 잘 구획되어 있고 IC 등 다른 주변으로 갈 수 있는 접근이 용이합니다. 이 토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안성댁에 연락주세요. 물건 정보 전달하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